12월 알콩달콩 놀이키트 신기한 땅속나라 만들기. 준비물 칼라인쇄 OHP 도안, 땅속나라 도안. 땅속나라 도안을 뜯어주세요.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기 도구를 이용하여 도안을 채색해주세요. 곰 그림에 풀칠하여 동굴 그림에 붙여주고 다람쥐 그림도 나무에 붙여주세요. 도안을 접어 양쪽을 끼워주세요. OHP 도안을 땅속나라 도안에 덮어주면 완성입니다. 잠깐 놀이쌤의 놀이팁! 오늘은 어떤 동물들이 땅속에서 집을 짓고 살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 동물은 토끼예요. 털이 뾰족뾰족한 고슴도치도 있고요. 두더지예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일까요? 뱀이네요. 우리 친구들도 땅속에서 사는 동물이나 곤충은 무엇이 있는지 관찰해보세요. 땅속에 사는 동물들이 몇 마리가 있는지 수를 세어볼까요? 엄마 토끼 한 마리랑 새끼 토끼 두 마리예요. 맞아요. 그래서 총 3마리가 있네요. 이번에는 몇 마리가 있나요? 두더지 친구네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가 있어요. 고슴도치는 혼자 자고 있어요. 한 마리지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와 함께 동물의 수를 세어보며 수를 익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놀이쌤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